임영웅이 또 한 번 해냈다. 단 한 줄의 자막, 단 한 번의 장면, 단 세 초의 목소리. 그 순간 대한민국은 멈췄다. 채널을 돌리던 손가락이 얼어붙었고 거실에 앉아있던 중년 아버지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란 말인가? 아무런 예고도 없이, 아무런 광고도 없이 갑자기 시작된 그의 특집? TV조선3에서 전격 편성된 신작 프로그램 트롯 뮤비 팡팡 1회, 바로 임영웅이었다. 팬들도 몰랐다. 제작진도 말을 아꼈다. 그런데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7월 5일 오전 11시 20분이었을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이 방송, 그리고 거기 담긴 곡들 하나하나에 깃든 숨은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지금부터 이 놀라운 방송의 전말과 팬덤을 뒤흔든 임영웅의 뮤직비디오 특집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본다. 충격과 감동, 그리고 다시 시작된 역주행의 기적. 2025년 7월, 대한민국 트롯계의 지형을 다시 흔들어 놓은 인물이 또다시 세상을 뒤집었다. 임영웅. 바로 그였다. 그가 만든 노래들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며 한밤중 TV를 틀어놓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조용히 뒤흔들었고 팬들의 눈동자는 다시금 초롱초롱 빛나기 시작했다. 어? 이거 뭐야? 그렇게 호기심으로 시작된 순간은 곧 이어 감탄과 탄성으로 바뀌었다. 트롯 뮤비 팡팡? 바로 이 프로그램 하나가 그렇게 시작된 것이었다. 토요일 오전, 무심코 TV를 켠 이들이 목격한 광경은 단순한 뮤직비디오 방송이 아니었다. 그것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의 역사와 감성이 압축된 정제된 감정폭탄이었다. 팬들은 눈을 의심했다. 이거 재방송 아니야? 하지만 그 장면마다 뜨는 자막은 새로웠고 구성도 달랐다. 트로티어 임영웅의 초능력, 얼굴도 잘생기고 노래도 잘해. 그런 자막은 다소 유쾌했지만 동시에 이 시대 트롯을 이끌어온 남자에 대한 찬사처럼 읽혔다. 특히 커버의 마법사라는 표현은 임영웅이 지난 20년간 수많은 곡을 역주행시켜온 전설의 순간들을 상기시켰다. 보라빛 엽서, 바램, 어느 날 문득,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천국보다 아름다운, 무지개, 그리고 온기까지. 방송 화면에서는 런던의 밤거리를 배경으로 한 영상이 나왔고 곧바로 팬들은 알아봤다. 무지개다. 이 영상 정말 좋았지. 그 순간 SNS는 폭발했고 유튜브에서는 다시금 해당 영상의 조회수가 급증하기 시작했다.
전문가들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음악 방송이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한 콘텐츠 재발견 플랫폼이라고 평가했다. 방송 콘텐츠 기획자인 서정민 PD는 트롯 뮤비 팡팡은 단순히 뮤직비디오를 나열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트롯사의 주역들을 하나하나 조명하며 감정의 흐름을 설계하는 다큐형 쇼케이스다. 특히 임영웅 편은 첫 회로서 상징적 의미가 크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프로그램의 1회가 임영웅 특집으로 꾸며졌다는 점에서 제작진의 의도는 명확해 보였다. 트롯 부흥기의 결정적 인물을 조명하며 시청자들에게 확실한 감정적 몰입을 이끌어내는 전략. 그리고 그것은 정확히 적중했다. 그렇다면 이 방송은 어디서 어떻게 볼 수 있을까? 팬들의 질문은 즉각 쏟아졌다. IPTV를 사용하는 사람은 KT에서는 168번, SK에서는 109번, LG U+에서는 159번이다. 지역 케이블도 상세하게 구분되어 있어 CNB는 45에서 2번, 아름방송은 209번, 울산중앙방송은 220번 등으로 확인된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방송 캡처 화면과 시간표를 공유하며 우리 동네는 152번이야, 부산은 몇 번이야? 라는 식의 커뮤니티성 공유도 이루어졌다. 방송 시간도 명확했다. 첫 방송은 7월 5일 오전 11시 20분, 그리고 재방송은 7월 6일 오후 8시로 확정되었다. 무엇보다 더 눈에 띈 건 이 모든 정보를 모아 알려준 사람이 팬이라는 점이다. 포항에 거주하는 김덕희 씨는 방송을 보자마자 이건 혼자 보기엔 너무 아깝다며 캡처 사진과 함께 해당 정보를 유튜버에게 보냈고 그를 통해 전국 팬들에게 빠르게 공유됐다. 이 장면은 단순한 프로그램 소개를 넘어 임영웅이라는 존재를 중심으로 뭉친 팬덤의 열정과 헌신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다. 팬들은 임영웅의 음악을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위로로 받아들였다. 보랏빛 엽서를 듣고 나서 한참 울었어요. 엄마가 살아계실 때 자주 듣던 노래였거든요. 온기를 틀어놓고 퇴근 후 혼자 앉아 맥주 한 캔 마시는데 이 노래는 사람을 참 따뜻하게 만들더라고요. 이런 고백들이 이어졌고 어느새 댓글창은 하나의 위로의 공간처럼 변모했다. 음악평론가 이도훈은 이 방송에 대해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의 감성적 확장판이라고 표현했다. 그는 단순히 트롯이 아니라 세대와 시간을 관통하는 스토리텔링이 담겼다며 TV조선이 임영웅을 다시 1회 게스트로 세운 이유는 바로 이 부분에 있다. 누가 봐도 대중성과 감성, 그리고 스토리를 동시에 잡은 완성형 아티스트이기 때문이라고 평했다.
실제로 방송은 단순히 노래를 틀어주는 형식을 넘어서 자막과 영상 편집, 배치 순서까지도 임영웅의 음악 인생을 하나의 이야기처럼 풀어내는 방식이었다. 예컨대 보랏빛 엽서 다음에 바램이 이어졌고 그 뒤엔 어느 날 문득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마치 누군가의 인생의 어느 순간 첫사랑과 이별, 재회의 기대를 담은 감정선이 흐르듯 구성된 셈이다. 시청자들이 몰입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였다. 팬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다. 방송 직후 임영웅 트롯 뮤비 팡팡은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수많은 커뮤니티에서 회자되었다. 웅겔, 영웅시대, 팬카페 영웅나라 등에서는 이거 진짜 재방 때 다 같이 단체 관람하자, 화질도 좋고 편집도 정성스럽다. 나 이 방송 계속 챙길래라는 반응이 주를 이뤘다. 특히 2030 여성 팬들 사이에서는 무지개와 온기가 언급되며 이건 힐링이야라는 반응이 많았다. 한편 중장년 팬층은 임영웅은 진짜 효자 가수야. 들으면 옛날 생각나고 마음이 따뜻해져라며 감동을 표했다. 방송 이후 유튜브의 공식 뮤직비디오들도 줄줄이 역주행을 시작했다. 특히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경우 방송 전날 대비 3배 이상의 조회수 증가를 기록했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역시 연관 검색어로 떠오르며 수많은 커버 영상이 업로드되었다. 이는 단순한 방송의 여운이 아닌 콘텐츠의 파급력이란 측면에서 업계에서도 주목할 만한 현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향후 방송 방향에 대한 기대도 크다. 첫 회가 임영웅이었다면 다음 회는 누가 나올까? 장민호? 영탁? 아니면 장윤정이나 송가인 같은 여가수일까? 팬들은 벌써부터 추측과 기대를 쏟아내고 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건 있다. 이 첫 방송으로 인해 트롯 뮤비 팡팡이라는 브랜드는 단순한 일회성 프로그램이 아닌 대중적 감성과 콘텐츠력을 갖춘 장수 포맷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사실이다. 방송은 끝났지만 여운은 끝나지 않았다. 팬들은 말한다. 임영웅의 노래는 그냥 들리는 게 아니야. 마음에 박히는 거야. 그리고 그런 팬들의 감정은 이제 다시금 하나의 물결이 되어 새로운 방송의 시작을 알리고 있다. 트롯의 현재 그리고 미래를 동시에 품은 한 사람, 임영웅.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트롯 뮤비 팡팡 역시 이제 막 시작된 것뿐이다.